오늘 나의 고백이라는 제목 가지고 여러분하고 말씀 나누기로 원합니다. 북미를, 북미에서 생활하다 보면 누구나 다 한 번쯤 경험하는 것이 차를 리스하는 겁니다. 렌트도 해보게 되죠. 렌트보다는 좀 더 장기적인 개념이 리스죠. 다들 차를 리스한 경험들이 있는데 이 리스가 처음 시작됐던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몇 가지 큰 이유가 하나가 뭐냐면 아, 다운타운에서 사는 사람들이 출퇴근 거리가 짧음에도 필요, 불구하고 차가 필요함에 아, 사자니 아, 비용이 부담스럽고 어, 또 매일 렌트하자니 그것 또한 또 번거롭고 그래서 장기간 두 가지 모든 것을 어, 부합하게 만드는 장기간 렌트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그러한 하나의 아, 프로세스로 제공되었던 게 리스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리스는 장기간 뭐 삼 년 내지는 사 년 동안 차량을 빌려서 쓰게 되는데 사 년 후에는 다시 돌려주는 겁니다. 사 년 내내 매월 필요한 만큼 돈을 내고 쓰고 돌려주는 거죠. 결국에 사 년 동안 내 거 같이 생각되면서 쓰지만 사 년 이후에는 결국에 내 거가 아닌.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사 년 동안 사용하면서 아, 이 차가 내 거도 아닌데 하는 마음으로 항상 탑니다. 조금 기스가 나고, 저도 경험해 보는데 조금 기스가 나고 찌그러지면 어, 내 차 같으면 빨리 고쳐서 더 녹나기 전에 할 것 같은데 리스하신 분들 대부분의 마음은 뭐냐면요, 리턴할 때 한꺼번에 하지. 그리고 그때까지 내비뒀다가 모든 것을 한꺼번에 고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요, 결국에 이 차는 내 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게 중점이기 때문에, 내가 렌트한 거기 때문에 항상 그 내 거가 아니라는 마음으로 사용한다는 거죠. 이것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단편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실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마음은요, 뭔가를 소유하고 싶기도 하지만 이 소유에 대한 부담감이 크기 때문에 항상 먼저 좀 나쁘게 표현하면 맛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탁 내 거로 만들기 전에 이게 정말 내 걸까 하면서 정말 그게 지혜라고 생각하고 항상 거리를 두고 어, 그것이 내 거가 되기까지 굉장히 신중하게 다가선다라는 것이죠. 그게 오늘을 살아가는 대부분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 북미는 얼마나 이 리턴 문화가 아주 저기 합니까? 아주 아주 common하죠. 아주 평범하죠. 뭘 사가지고 한국 같으면 리턴하는데 지금은 저는 벌써 여기 캐나다 산지 십오 년 가까이 됐는데도 아직도 뭔가를 리턴하려면 괜히 마음이 부담스러운데요. 어, 여기는 가보면 또 받아준 사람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냥 가면 뭐 특별히 무슨 큰 뭐 이렇게 마켓 같은 데 가보면 뭐 한 달씩 쓰다가 그냥 턱턱 리턴이 되고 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내 거가 되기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는 것이죠. 이게 내 거야 하는 것까지. 근데 이게 참 좋은 문화이기도 하고 참 신뢰가 쌓이는 문화이기도 한데 아, 이것이 또 좋지 않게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는데 그러한 모습이 신앙에까지도 있더라는 것이에요. 교회 생활에까지도. 좀 멀게 얘기하면 이게 내 교회야. 내가 섬겨야 돼. 내가 정말 이 교회를 평생 믿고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이 교회를 내 마음에 품겠어 하기까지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것, 이 또한도 있지만요. 내가 정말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를 가는 이 구원의 확신을 갖기까지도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서 우리에게 어떤 일정한 부분에 있어서는 나의 고백이 없는, 평생 그 사람의 고백으로만 살아가게 되는. 제가 몇 년 전에 어느 교회, 남성교회 사십오, 사십 대 정도 되는, 삼십오 세에서 사십 대 되는 남성교회 헌신예배 설교를 갔는데 설교가, 설교를 하는 중에 우연찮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본인이 기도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별로 손을 안 들어요. 와이프가 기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다 손을 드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와이프 덕분에 내가 신앙생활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는 다 대부분 손을 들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랬습니다. 근데 천국은 와이프 덕분에 못 간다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이 꼭 생각하고 깊이 마음에 두어야 될 것이 뭐냐면, 내 신앙에 나의 고백이 있는가? 나의 믿음 생활에 오늘 나의 고백이 있는가라는 것이에요. 공생애를 시작하신 주님이 몇 가지 질문을 통하여서 이 제자들에게 중간 점검을 하십니다. 오늘 그 중간 점검의 모습이 바로 십육 장의 모습입니다. 제자들 불러보고 얼마 훈련하지 않고 난 다음에 십육 장, 이 마태복음 중간 정도 되는 장인데요. 이 장에 예수님께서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제자들을 중간을 중간 점검하시는데 그 핵심이 뭐냐면 바로 이 고백에 대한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에 이러한 질문을 제자들에게 던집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느냐? 너 이제까지 나랑 생활해봤는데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느냐? 라고 물으시는 것이죠. 제자들은 대답합니다. 제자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 선지자 중 하나라 하나이다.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 보고 엘리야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분은요, 예레미야 선지자라고도 해요. 이 밖에도 많은 얘기가 나왔겠죠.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이 대부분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위대한 인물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세상의 평가가 다양했습니다. 단지 예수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그 당시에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된 오늘날까지도 이 예수에 대한 평가는 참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혹자는 위대한 스승이었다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고요. 탁월한 종교 지도자였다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인 중에 성인, 성 중에 한 사람이라고 평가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는 인류 역사상 위대한 인물이다. 역사상에 이만한 인물이 없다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한 오, 육 년 전, 한 칠, 팔 년 전에 힌두교 사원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힌두교를 믿는 그 우리로 말하면 이런 예배처소죠. 사원에 가면요, 딱 들어가면 재밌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 강단 앞에 사진들이 한 열 개가 있어요. 쭉 이쪽서부터 쭉 이렇게 보면요, 다 찍은 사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큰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말한즉슨 가운데 큰 사진이 바로 자기들이 정확히 믿는 것이고요. 나머지 밑에 쭉 나열되는 곳은 같이 그래도 저분은 존경할 만한 사람이다. 성, 그 믿음, 뭐라고 할까요? 그 거룩함으로 얘기하면 이 사람들은 그래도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라 생각한 사진들이 앞에 놓여 있는 것이죠. 그 앞에 놓여 있는 중에 아, 그 비교적 앞부분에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사진도 거기에 있어요. 제가 이렇게 표현하면 조금 낮게 평가하는지 모르겠지만 힌두교는요, 다 믿습니다. 다 믿는 게 힌두교입니다. 그 중에 하나도 예수님. 이 뜻은요, 예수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존경할 만한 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훌륭한 평가요, 좋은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뭔가 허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엘리야요, 선지자 중 하나라. 맞는 것 같은데 허전한 평가들입니다.
세상의 평가가 무엇라 하느냐 물으시는 주님 앞에 제자들의 대답, 뭔가 허전한 대답이죠. 그래서 본문의 예수는요, 한 번 더 물으십니다. 뭐라고 물어봅니까? 그러면, 그러면 세상 말고 너희는 나를 뭐라 하느냐 물으시는 것이죠. 세상에서 이렇게 얘기 말고 네 얘기를 좀 해봐라, 이런 얘기죠. 오늘 나를 이 시간까지 쫓아온 너희들, 아니 모든 직업을 내팽겨두고 나를 따르라 하니 그물을 던지고 쫓아온 너희들, 너희 실생활에서 벗어나서 가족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를 쫓아온 너희들, 너희들은 왜 나를 쫓아오고 있니? 너희는 나를 뭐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날 때부터 예수 믿었고요. 이 시간까지 예수님을 적게는 수년에서 많게는 평생을 따라왔는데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뭐라고 하니? 너희는 나를 뭐라고 하느냐? 세상 사람들의 소리가 아닌, 여러 철학자들의 이야기가 아닌, 종교들의, 종교인들의 이야기가 아닌 내 사랑하는 제자들의 마음을 직접 듣고 싶으셨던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면 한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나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그들은 고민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 중에 아주 갑작스러운 질문에 조금은 당황했습니다. 이제까지 깊이 생각해보지 않아서, 아니 좋다고만 생각했지 그 이상 생각해보지 않아서, 무작정 쫓아만 나갔지 그 예수가 뭐였을까 생각해보지 않아서 당황했을 것입니다. 교회 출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오늘 이 질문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나 오래전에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갖고는 있었지만 그동안 생각해보지 않아서 이제는 그 질문에 뭐라고 대답할지 모르겠어서 오늘 이 시간 조금은 그 질문이 고민되는 분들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평가를 생각해보면 내가 이분을 따라다니는 것은 그리, 그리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존경하는 분들 중에도 적어도 한 사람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후에 이분을 이 땅에 기득, 이, 이분이 이 땅의 기득권 계층이 되면 우리의 인생 또한 역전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걸어보는 것, 어찌 생각해보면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밑져야 본전인 거죠.
밑져야 본전인 거죠. 세상 사람들이 다 엘리야라고 얘기하고 예레미야라고 얘기하고 이제까지 그들의 리더였던 세례 요한이라고 얘기하는 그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 어찌 보면 그리 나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이민의 삶, 그 무엇보다도 삶의 여유가 없는, 없을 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가 없이 살아가는데 잠시 잠깐 교회에 나와 예배하고 찬송하고 부족하지만 목사가 전하는 성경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에 조금이나마 평양, 평안과 여유, 여유가 생기는 것을 보니 그래도 신앙생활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말씀 묵상, 기도생활, 그리, 그래, 그래도 귀에 못이 박히도록 잔소리하니까 가끔 해보게 됩니다. 물론 안 하는 것보다 낫는 것, 낫는 것 느끼고 가끔 생활에 도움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그래서 말씀도, 그래서 기도도 해봅니다. 안 하는 것보단 아니까 이 또한도 제자들과 똑같이 밑져야 본전인 것이죠. 이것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위에 이 두 이야기는 다만 맞는 말인 것 같지만, 다 통한 얘기인 것 같지만, 이대로 좋은 것 같지만 조금만 생각해 보면 뭔가 한 가지 부족하고 뭔가 한 가지 빠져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뭔가 한 가지 부족하고 그 부족함을 느끼는 제자들에게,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물어보십니다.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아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주님은 삼자적인 신앙이 아닌 누군가의 이야기를 통해 위로받는 신앙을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간증을 통해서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간증, 나의 고백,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경험, 내가 말씀 속에서 느꼈던 그 주님의 뜨거움, 그 고백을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죠. 또 단순한 마음의 평안과 쉼을, 신앙생, 쉼이, 쉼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닌 매주 무의미하게 무의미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아닌 나의 분명한 고백과 목적이 있는 신앙생활, 나의 확실한 대답이 있는 신앙생활을 오늘 이 질문을 통해서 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답답한 주님의 마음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질문 가운데 내포되어 있는 것을 이 시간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여러분 각자에게 하시는 주님의 질문이 들려지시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말하고 있느냐? 사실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십오 절과 십육 절 사이 성경은 바로 넘어갑니다. 십오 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바로 시몬 베드로의 얘기가 나오지만, 여러분들 이 말씀에서 우리가 그 감정과 흐름을 느낄 때 이런 것을 꼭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사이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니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인지 모르지만 조금 긴장되고 조금은 어색한 시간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뭐라 말할 수 없는, 아니 주님께서 질문은 무슨 얘기인지 알겠는데 내가 내놓을 곳이 없는 그러한 분위기가 이 사이에 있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이때 이 어색함과 긴장감을 깨고 등장한 제자가 있었는데 바로 그 제자가 시몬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대답을 들은 주님은요 이렇게 칭찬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근데 이 바요나 시몬아라는 뜻은 무슨 얘기냐면요, 요나의 아들 시몬아 이런 말입니다. 이 바라는 것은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바 요나, 요나의 아들아. 요나는 요, 요한일 수도 있고 요나일 수도 있다고 성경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래, 내가 너의 자신의 고백이 담긴 대답을 하는구나. 정답을 이야기하는구나. 그 무언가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채워주는구나. 잘했다. 칭찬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 당신은 나의 구원하실 구원이, 구원자이신, 구원하실 분이시고, 내가 이제까지 믿고 고백했던 살아계신 것, 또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이제까지 당신을 본 나의 고백입니다. 라고 어부 베드로의 고백에 주님은요 최고의 표현으로 칭찬하시는 장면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은 결코 누군가 대신 만들어주고 누군가의 은혜를 받은 이야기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옆에 계속 쫓아다닌다고 해가지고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누군가 날마다 들려준 이야기만 듣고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누군가 헌신해서 봉사해서 누군가 정말로 헌신하는 가운데 얻었던 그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듣는 것으로만, 보는 것으로만 신앙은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나의 고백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되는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왜냐하면요, 누구의 고백이, 누구의 신앙생활이 결코 나를 변화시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킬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은혜 경험이, 아니 그것들을 듣는 것만으로도 결코 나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아내의 신앙이, 여러분의 남편의 신앙이 결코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기에 오늘 나의 고백이 필요한 것이에요. 나의 신앙이요. 그래서 말씀도 봐야 되고요. 그래서 기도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날마다 헌신하며 봉사, 봉사하려고 시간을 내봐야 되는 것이에요. 안 하면 안 돼요. 안 하면 할 수 없어요. 안 하면 고백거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고백의 대상이 분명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도 엘리야도 좋은 선생도 성인도 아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만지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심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위해 여러분이 노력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시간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구원자 되심을, 나의 구원자 되심을 베드로와 같이 고백하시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만. 그분으로 인하여 만족하는 것 이제 그만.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직접 만족함을 얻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세상의 위안이 아닌, 단지 선생이 아닌, 그냥 무심코 드려지는 예배와 말씀 묵상과 기도가 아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오늘 이 예배를 받으시며 살아있는 말씀이 나를 인도할 때 결코 실패함이 없음을 믿고 묵상하며 기도하게 될 때 여러분의 삶은 우리 주님이 베드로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축복하셨듯이 여러분의 삶 역시 하나님의 축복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의 권한 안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항상 이렇게 확신에 차게 설교하지만 여러분과 제가 부족한 인간이기에 어느 날은 나의 고백으로 주님 정말 살아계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 같, 고백하고 있지만 또 어느 날 돌아보면요, 잠시 잠깐 넘어져서, 잠시 잠깐 실족해서, 잠시 잠깐 실패해서 정말 주님이 살아계신가 의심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얘기합니다. 목사님, 그러고 싶죠. 나의 고백으로 확신을 갖고 살아가고 싶죠. 이렇게 속으로 물어보는 분들도 이 자리에 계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어렵죠. 어렵죠. 오직 그리스도만 나의 구원자요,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때로는 흔들리고 때로는 의지가 약해질 때도 있는 것 분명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요, 그 부분까지도 오늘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십칠 절 후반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목사가 아니요, 친구도 아니요, 교회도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바로 너의 고백을 만들으신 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시듯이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뭐 제가 직업군을 뭐 높고 낮음을 나누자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때도 이 존경받을 만한 직업의 군에 속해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게다가 성경에 보면요, 베드로가 성격이 엄청 급합니다. 그리고 개팍합니다. 막 보면요, 바울하고 싸우는 장면도 나와요. 아, 그렇게 소문난 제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배경으로 생각해 볼 때 다른 제자들 또한도 그의 이러한 고백을 듣고 조금 의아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베드로가 저런 얘기를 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겠죠. 정말 베드로 맞아? 하는 것이죠. 이 자리에 계신 분들 혹시 이러한 평가 때문에 그런 고백이 있는데도 말 못하는 분들 계실 것이에요. 혹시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쳐다보면 어떡하지? 어, 막 이런 불안함 때문에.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이런 주위의 의심을, 아니 베드로의 부족함을 말끔히 정리합니다. 이런 일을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너의 오늘 의지, 그 믿음이 너의 그 주변의 부족함이, 부족함을 모든 것을 가려주고 오직 그 믿음의 고백이 하늘에서부터 난 것을 너희는 보아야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아예 정리해 버리시는 것이에요. 베드로의 그 명확한 고백의 근원이 베드로의 의지와 학식에 있지 않고 그의 성격에 있지 않고 그 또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요, 의지요, 지혜라고 예수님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기도할 이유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예수님 앞에 여러분들 간절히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의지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내 성격대로 예수 믿다가는요, 하루에도 백 번씩 바뀔 수밖에 없어요. 하루에도 계속 교회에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다고요. 헌신할까 말까 고민할 때가 너무 많은 건 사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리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면 안 되지 하고 고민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짬짬이 시간 내서 말씀도 보고 기도하고 있는 것은요, 바로 그것은 여러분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고 있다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의 생업의 주인 되고 있다는 증거이신 것이에요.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지 하고 내 의지에 버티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요, 그 의지 또한도 주님께서 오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이 아침은 같이 나누며 믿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신앙은 내 의지로 사는 내 의지가 아닙니다. 믿음의 삶은 내 의지로 사는 삶이 아니에요. 급하고 개팍했던 베드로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급하지만 개팍하지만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캄 다운 시키시고 때로는 기쁘게 하시고 때로는 흥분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세미한 음성 속에서 여러분의 인생들을 계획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의 의지가 약해질 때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알게 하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의지로 믿음의 삶을 더욱더 굳건해, 굳건하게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베드로 그 부족한 자 이름 위에 교회를 세워놓으셨듯이 여러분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위에 우리 주님의 훌륭하신 교회를 오늘도 건축해 나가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계획이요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에게 주셨던 복, 저와 여러분의 복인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 이제까지 아멘 안 하셨던 분들 한 번 아멘하고 말씀 정리할까 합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주셨던 복, 저와 여러분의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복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며 성취되는 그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고 그에게 기도의 능력을 주사 기도하는 대로 이루시는 복된 삶이 바로 나의 고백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